여러분의 퇴사 준비와 커리어 업그레이드를 함께할 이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대기업에서 인사총괄 책임을 하다가 지금 유튜버의 길을 선택을 했어요. 사실 제가 맡았던 그룹 인사총 책임이라는 자리가 모든 인사 담당자들에게 뭔가 꿈과 같은 그런 자리죠. 그런 직책에 있던 제가 돌연 퇴사를 한 것을 많은 분들은 커리어를 끝냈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저한테는 그거는 커리어를 끝내고 뭐 유튜버나 또는 CEO로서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한 게 아니라요. HR이라는 직무 전문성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한 커리어의 연장선상의 새로운 선택이었을 뿐이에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취업, 직장생활, 이직, 퇴사에 대한 많은 내용들을 함께 연구하고 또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많은 회사들의 임원분들, 또 CEO분들, HR 팀장분들을 제가 컨설팅하기도 하고 교육해드리기도 하고 함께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게 됐어요. 그런 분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회사 한 군데에서 보지 못했던 많은 내용들을 여러 회사들, 여러 산업의 내용에 맞게 더 폭넓은 시야로 보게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다면 아마 마음속에 이런 고민이 있을 거예요. 이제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또 시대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시장이 빠르게 바뀌면서 앞으로 어떻게 내 커리어를 해나가야 될까? 지금 있는 회사에서 나는 괜찮을까? 퇴사하고 싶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어서 아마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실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제가 초기에는 1대1로 컨설팅도 하고 여러분들 상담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동일한 실수를 어처구니 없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인사 책임자였기 때문에 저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도 여러분들에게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퇴사라는 단어 안에 직무의 적합성, 회사의 구조, 인간관계, 또 강점, 리더십 이런 많은 내용들이 되게 혼합되어 있습니다. 뭐 하나 때문에 퇴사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실상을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그 안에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짚어보고 내가 퇴사를 통해서 어떤 길을 가고자 하는 것에 대한 계획이 없이 감정적으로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이런 상황까지 몰려서 퇴사라는 것을 욱해서 결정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선택한 뒤에는 여지없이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커리어가 심지어는 꼬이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직이 제대로 되지 않고 원치 않는 공백기가 생기죠. 이것은 또다시 이직이 잘 안 되는, 면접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악순환의 굴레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공감하실 거고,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이라면 설마 나도 그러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어려움 속으로 그냥 들어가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퇴사 준비 키트를 통해서 후회하지 않는 퇴사 방법에 대해서 가이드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후회하지 않는 퇴사를 위해서는요, 나에게 맞는 퇴사의 타이밍을 가지셔야 됩니다. 또 퇴사 이후에 내가 어떤 행보를 갈지에 대해서 계획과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진 그런 플랜이 이미 확정된 뒤에 퇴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퇴사 준비 키트가 특별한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게 그냥 이론적으로 만든 내용이 아니고요. 제가 12년간 인사 담당자, 책임자, 인사 총괄을 하면서 했던 여러 가지 실무, 저만의 노하우들을 아주 에센셜로 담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책이나 이런 데서 본 내용이 아니라 실제 인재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심으로 가이드를 만들었어요. 두 번째는 경력기술서의 핵심 내용들이 꼭꼭 담겨 있다는 겁니다. 사실 퇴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의 경력을 정리하는 거죠. 그 경력 정리 핵심 툴이 경력기술서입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중소기업에서 중견으로, 또는 중견에서 대기업으로, 또는 거꾸로 대기업에서 스타트업으로 이렇게 가는 많은 케이스들을 분석해서 여러분이 따라할 수 있는 가이드를 만들었어요. 여러분은 그냥 따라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내용들을 그냥 몇 명하고 해본 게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약 8,000명 가까운 많은 분들과 함께 연습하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의 취업과 이직에 대한 걸 함께 다뤘던 실제적인 내용을 정리한 거니까 아마도 여러분들에게 적용할 부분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제가 몇 가지 체크리스트를 드릴 겁니다. 퇴사를 고민해야 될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든지, 여러분의 역량을 진단하는 방식이라든지, 실제로 퇴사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되는 체크리스트와 함께 여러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까지 같이 알아볼 거예요. 아마 체크리스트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정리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스페셜 강의예요. 연봉 협상이나 헤드헌터 사용법, 경력 면접 준비 방법까지 퇴사 과정뿐만 아니라 입사 이후에 입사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만한 인사팀 관점의 핵심 내용들을 스페셜한 강의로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 퇴사 이후에 이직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내용들을 담았으니까요, 이 내용까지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퇴사 준비 키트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퇴사 준비는 4주 완성 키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퇴사 타이밍, 퇴직 사유, 물경력, 커리어 레벨이라는 4가지 진단 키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차별로 퇴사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데일리로 어떤 활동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조사해라 라는 내용들로 구성된 워크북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매일 출근길에 보실 수 있도록, 또는 하루의 시작을 볼 수 있도록 일주일에 7편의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워크북과 함께 할 수 있는 강의가 제공이 됩니다. 퇴사 준비 키트를 할 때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내용이 있어요. 안 되는 이유를 찾는 겁니다.
아, 지금 바빠 죽겠다. 일하느라 바쁘고 뭐 때문에 바쁘고 뭐 체력적으로 지치고 이런 것 때문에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 사실은 올바른 퇴사 준비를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안 될 것 같아도 저희가 구체적인 행동의 가이드를 드릴 거니까 그것들을 그냥 따라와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게으른 완벽주의를 피하셔야 됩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 좀 더 잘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해서 경력기술서를 적어봐라 라고 하는데도 안 적고서 계속 미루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자세는 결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마인드도 피하셔야 돼요. 어디 한번 되나 보자 이런 생각으로는 사실 여러분 커리어잖아요. 여러분들이 실제 하실 때 이런 것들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움직이자. 저희가 행동 중심으로 가이드를 분명히 드릴 겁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그냥 해보세요. 그리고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중간에 하루 이틀 빼먹어도 괜찮아요. 일단은 끝까지 가보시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도 워크북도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다시 보시면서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으니까요. 일단은 끝까지 진도를 따라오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도적인 마인드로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가이드와 방향성 가지고 딱 4주간만 한번 이렇게 살아보자 라는 마인드 세팅을 지금부터 해보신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의 커리어는 단순히 퇴사를 넘어서서 굉장히 큰 의미 있는 도전으로 다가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주도적인 마인드로 한번 도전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